꽃다운 판초초 눈물이 왜 말이며 알뜰한 저 사랑에 이별이 웬 말이라사. 얼룩진 분단장을 다듬는 얼굴에 모질게 짓밟히는 낙타신세. 이름마저 기색이 나서 누구의 죄더냐. 어머니 아버지들 건강하세요. 마이크 올리고 헤이 봤어? 예, 이 수심이 빌려줘갖고 마이크 다 조지났다 이거. 아이고 떨어져. 술 취한 사람에게 지정도 받았으며 돈 많은 사람에게 갈새도 받았다. 어쩌 밤늦은 자동차에 지친 몸 다 마실까 뜨거운 등밤 위에 흘린 눈물. 천한 것이 이 기색이 나서 직업이 원수라. 아이고 뭘 최고요? 직업이 원수다 겠죠. 걔도 일을 안 하면 오늘 돈을 못 받아가거든. 오늘 월급날이잖아요. 제가 23일부터 감기 새벽 이거 끝나면 또 병원에 입원했다 아침에 나오고 이리 짓거리 하고 있네. 목구멍이 뭔지 자식 키우려고 여자 몸으로 입고 개고생을 하고 있네. 여기 계신 엄마 아버지한테는 할 소리는 아니지만 저 나이가 61살에 가장이 돼갖고 이 개지를 던지 참 뒤집었네. 여기 계신 엄마들은 언니들은 서방한테 불만 갖지 말고 살아. 에? 어떤 언니들은 그래요.
홍현이는 좋겠다. 전국으로 다니면서 좋은 곳 먹고 좋은 세상 좋은 구경한. 아이고 여보 고마워. 여보가 직접 꼽아줘. 직접 꼽아. 그러면서 저 배티도 만지고. 언제 만져보겠노? 그렇지 만져. 이렇게 주면 10,000원씩 만집니다. 2만원 주고 그러면 이제 가슴 여기 배꼽 만지고, 5만원 주면 저 티 만지고, 10만원 주면 모가지 주고 이러네. 막 키스도 하고 그러네. 어차피 장사도 안 된 거 몸이라도 팔아야 되겠네 오늘. 여기 계신 여러분들, 여자들은 집에 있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집에 있는 것이 이렇게 다닌 게 남들은 보기 좋다고 하는데 남자들 속에서 여자가 이렇게 살아난다는 거 보통 아닙니다. 힘들어. 아까 팔봉이 품바 봤죠? 기고 날 뛰는데 저 새끼가 저를 뛰는데 나도 안 뛸 수가 없잖아. 맞아 안 맞아? 팔봉이 품바 잘하지. 박수 한번 쳐라. 저 사람이요, 여러분들 오늘 늦게까지 안 가시면 불쇼 촛불쇼 해줍니다. 대왕의 꿈에 탤런트입니다. 최수종하고 같이 그 불쇼 108개를 여기서 여러분들 안 가신 분은 볼 수 있어요. 여러분의 업을 닦아드리는 그런 품바입니다. 박수 한번 더 줘라. 이 뚱땡이 같은 거 어디 가버렸나? 나는 저 새끼 뒤지면 좋겠어. 그러면 내가 제일 잘 뛴 사람으로 나 생각하고 열심히 할 건데 저 새끼가 앞에서 개지랄 김이 없네. 어디 있노? 야야, 니 오지 마라 이 새끼야. 단장님 들어가 있어. 야, 일로 와봐봐. 여보가 니 이렇게 쓰고 있는 것보다 벗는 게 낫다더라. 한 번만 보여주라. 나한테 10,000원 주더라 이 새끼야. 차려. 하나, 둘, 셋. 박수 한번 쳐. 잘생겼죠? 가발 하나가 이렇게 망가지네 사람이. 아까 그죠? 각설이는 망가지기도 하고 이쁘지기도 하고 쓰러지기도 하고 다치기도 하고 이래야지 크는 겁니다. 여기 계신 아버지 엄마들도 다 똑같아. 가가 없는 사람이 어딨어. 마음을 아프기도 하고 즐겁기도 하고 웃으면서 그러면서 세상 살아온 거지. 맞아 안 맞아? 여기 계신 언니들 저렇게 나오니까 참 부러워 보이고 좋아 보여요? 우리가 좋아 보여요? 아니지 언니. 팔자가 더러워서 이런 거예요. 더러워서. 무당 팔자라 우리 같은 사람은. 안 하려고 이 개지랄 떠네. 자식들한테 이거 보이기 싫어서. 맞아 안 맞아? 다음 주 이 순간부터 이쁜 언니들 각설이 하고 싶다는 것들 꽉 그냥 절대로 잘라본다. 집구석에 사방 돈 벌어준 거 열심히 10원 벌어주면 10원에 맞춰 살고 10,000원 벌어주면 10,000원 맞춰서 사시면 돼. 맞아 안 맞아? 맞지? 그래서 이 지금 전국에 각설이 중에 948000 있어. 장타령 있어. 장타령.
전국의 장타령 특히 우리 영천시장에는 이놈의 장이 전국에서 알아줘. 맞아 안 맞아? 정말로 영천 근시장을 알아줍니다. 오늘 영천 한약재가 뭐 집안에 지갖고 절로 간 바람에 요 행사가 별로 재미가 없어 지금. 그래가 내년에 다시 또 온대. 뭐든지요 하던 대로 해야 되지 안 한 짓거리 하면 망하네. 맞아 안 맞아? 맞죠? 우리 영천 근시장 한약재 크게 번창하시라고, 우리 관광객 여러분들 오늘 멋진 추억 만들어 가시라고, 우리 각설이 같은 사람 보고들라 물건 안 사줘도 박수 한번 쳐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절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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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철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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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박설이 품바타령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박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어. 이놈이 이래봬도 정승판사가 가자는데도 발 떠나 감살 말하시고 돈 한 푼에 팔려서 각설이로 돌아왔네. 지고도 지고도 잘한다. 에라 품바도 잘한다. 내 선생이 누구신가? 나보다도 잘한다. 시전서전 읽었든지 유식하게도 잘한다. 에라 품바도 잘한다. 앉은 고리는 동고리요 선고리는 동고리, 뛰는 고리는 개구리요, 나는 고리 개꼬리. 한 발 가진 깎기는 두 발 가진 깜빡이, 세 발 가진 통독이, 네 발 가진 당나귀. 기름통이라도 처먹었던가 미끈미끈미끈하게 자랐고, 막걸리통이라도 처먹었던가 걸찍걸찍하게도 자랐다. 하나님이 주신 나라는 평평한 옥토가 비약이고, 높은 데 가면 밭이 되고 낮은 데 가면 논이 된다. 봄 돌아오며 소를 몰아서 잇논 아랫논 갈아주고 씨를 뿌려 덮어두면 애루와 좋구나 땅이 튼다. 가을이 오며 추수하여 오고 백봉산 높고 아들 딸 삼남매 옹기종기 모여서 백설 콩밥이 맛있구나. 영주 가까운 원주장 아가씨가 만든 정성장 해 넘어간다 서산장 달을 본다 영월장 공술이 많단 공주장 비틀비틀 속지 않는 충주장 부산하면 자갈치장 이리저리 가보자 이리장 빛깔이 좋구나 옥천장 거창하구나 거창장 울산에는 공장장 진도에는 멍장장 인제 가면 언제 오나 인제장 원통에서 못 살겠네 원통장 넓으신 것 까먹었다 화초장 잘하거든 박수 치라 지금 당장 박수. 올라간다 올린다 내려간다 내린다 아이바지 반바지 미니바지 선녀바지 중바지 신바지. 감사해요. 감사가 어디 갔노? 두 손으로 꼽아야지. 겉바지 겨울바지 선바지 할멈바지 목배바지 영감바지 땅꼬바지 색선바지 나팔바지 일자바지 만보바지 칠보바지 고쟁이바지 진짜바지 콩알바지 이런바지 저런바지 재진바지 날라래바지. 어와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들 우리 형제 모두 여러분 인생살이가 고달퍼요. 살다 보면 좋은 일도 있다지만 슬픈 일도 있사오니 모든 일들 다 뺏기고 서로 서로 이해하고 여러분 가정마다 행운 행운 이루시기를 천지신명님께 빌어 빌어 드릴라요. 아이고 죽겠네 죽겠어. 나 내보내지 말지 썩을 놈아. 내가 간단히 하고 너 돼야 되겠다. 시간이 지금 얼마 없네, 그쵸? 오늘 날씨도 그렇고 여기 오신 여러분들 좀 땡겨봐봐. 땡겨봐봐. 저 위에 서 있는 사람은 하늘나라 먼저 간다. 와나면 몇 동에 그러고 서 있노. 이리 앞으로 땡겨 앉아. 우리 아버지들 좋아하는 노래 번지없는 주막 같은 거 있지. 그런 걸로 한 세 곡 하고 우리 윤정이 품바로 어떠 어서 오세요. 옆집 앞에 오면서 밤 들고요. 밤도 드시고 엿도 먹고 쑥놈도 먹고 앞놈도 먹고 그렇지 골고루 먹어. 저기 특히 여기 계신 아버지들요 은행을 많이 먹으세요. 그러면 자지가 고장 안 난다 카네. 원래요 한약 엄마들 영천 엄마들 당디 들어 한약 동네 그걸 몰라. 원래 옛날부터 전립선의 남자 기가 막히게 좋은 게 은행입니다. 은행. 혹시 엄마 와 그러노 집에 영감 고장났나? 한 8개만 미기 하루에. 그렇지. 하루에 8개만 미기면 돼. 그러면 100일 안에 자지가 일어선다. 나이와 관계없어. 남자는. 그렇지. 남자는요 나이 관계없네. 70이나 80이나 남자는요 히프에 힘만 있으면 되네. 특히 엄마 영감 히프 쳐졌나 안 쳐졌나? 안 쳐졌나? 그러면 힘 났다. 힘 있다. 걱정하지 말고 저 은행 사갖고 하루에 8개씩만 미기면 돼. 알았죠? 오빠도 하고 싶지 그치? 예, 고장나서 그치? <laughs> 우리 대한민국의 남자들 본능이에요, 본능. 이거 하고 싶은 거 어쩔 수 없네. 야들아 니게 모르지 그치? 니기가 내 말 알아들으면 니기가 까진 거다. 에? 알았지? 니기는 나중에 훌륭한 사람 우리 김연아 있잖아. 그런 체조선수 되라. 에? 이쁘다. 아야 엿두 개 주라. <laughs> 대산아 엿두 개가 온나. 이렇게 이쁜 것들이 옆집 앞에서 엿을 안 먹고 아쉽게 먹고 앉았네. 하나 먹겠는데 이놈 아버지가 뭐가 쿵쿵쿵 소리가 난기라 일어나지도 못하고 환장했네. 환장했어. 엄마 왜 웃어? 다 경험 있잖아. 옛날에는 닭 한 방 이상 한 방. 어째 일곱 여덟 놓고 같이 살았는가. 참 대단한 우리 엄마들이요. 여기 계신 엄마들 아버님들 건강하고 행복하시고 오늘 이 순간 영원히 간직하면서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차려. 어이구 어이구. 이래갖고 되겠냐? 헤이! 자, 서! 어서! 어서! 은폐도 번질 수도 없는 주막에 그준비 내리는 이 밤도 해절 그려 능수버 해질하는 찬살에 기대어. 여보 내 찾지마. 어느 날짜 오시겠어 울던 사람아. 엄마들 옛날 노래 이렇게 박수치고 그래봐. 아버지 옛날 노래잖아. 응. 엄마 안 가나 집에. 오래됐잖아 세 사람. 어디가 그치? 고마워요. 응. 오늘 밤새고 가. 10시까지 가자. 아주까리 저녁 밑에 마주 앉아서 따르는 이별주에 단비도 예절 그려서 긴 빗머리 쓰다듬어. 감사합니다. 못 믿겠어 못 믿겠어 울던 사람아. 목만 아프면 엄마들 죽이 줄 건데 내가 환장하겠네 지금. 그러면 여기 아버지들 전부 자지 세워줄 낀데 내가 웃다가 보면 자동으로 일어서네. 그런 년인데 지금 몸이 아파갖고 목소리가 아파갖고 미치겠네. 그래도 그나마 나오네. 아까 우리 팔봉이 품바가 우리 단장님이 요 프로폴리스 책을 팔았죠. 진짜 여러분들 벌집에서 짜는 프로폴리스를 먹고 제가 지금 영천에 한약하고 먹고 방귀 더 내려. 지치리리리리 하우스하다 치치차리라리라리 세상을 다 가져갈 기가 천만 년을 살기가 그냥 저냥 살다가 가면 되지. 오라면 가면 되지.
어차피 인생은 세월 가게 흘러가는 꽃잎이 아니야. 한 계절 자랑하다가 때가 되면 지고 마는 꽃. 징징 울지 말자 웃어보자. 사철버스 바람처럼 살자. 죄송해요. 아이고 오빠야 다음에 잘해줄게. 고마웠어요 3일 동안. 치리리리리 웃어보자서 치차리라리라리 준다거나 가져갈 기가 천만년을 살기가 후회 없이 살다가 가면 되지. 미련 없이 가면 되지. 어차피 인생은 세월 가게 흘러가는 꽃잎이 아니야. 한 계절 자랑하다가 때가 되면 지고 마는 꽃. 징징 울지 말자 웃어보자. 사철버스 바람처럼 살자. 사철버스 바람처럼 살자. 고마워요. 안 되는데 뭐 박수를 주고 그래. 오빠 미안해. 괜찮지? 어쩌 인력을 할 수 없네. 지금 3월 10일 하나도 못 씻어 그래요. 여기 오기 전에 비 맞고 막 이래버리니까 너무 힘이 들어요. 자, 지금부터 우리 영천에 관광에 오신 여러분들, 우리 영천 엄마 아버지들 고마워요. 감사드리고 이 모습 이대로 항상 건강하시면서 제가 갓바위 하나 하고 물러날게요.
여기 계신 여러분들 이 모습 이대로 아프지도 늙지도 말고 저승 갈 때까지 건강하게 사시는 거 최고 복입니다. 엄마들 돈 자식들 주고 나면은 내 몸 아프면 불효자식들 다 됩니다. 자식이 불효자식이 돼. 안 온다 이 말이요. 부모가 아프면. 알았죠? 그래서 아프지 말고 돈도 주지 말고 엄마들 만난 거 드시고 저승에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 각 가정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면서 803 갓바위 들어갑니다. 인연이 그때가 이뻤지. 지리리리 팔공산 너는 알겠지. 중생의 집은 없고 등에 업고서 마이크 더 올려. 갓바위 가는 길은 하나 절인데 이끼 내린 돌담길에 산새가 울며 갈 길을 잃어버린 나그네 마음 역사 열애불 덮으신 그뜻 팔공산아 너는 알겠지. 여기 계신 여러분들 이 모습 이대로 100살까지 아프지도 늙지도 말고 건강하시기를 빌어드리겠습니다. 아미타불 간센보살 할렐루야 아멘. 건강하세요. 지리리 치치치치 간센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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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화산 풍경소리 밤은 깊은데 갓바위 가는 길은 멀기만 한데 촛불 켜고 서원비 사랑 내 마음 길손이 알 길 없어 가슴 태우네. 역사 열애불 높으신 그들 팔공산아 너는 알겠지. 방귀를 준비해라. 여기 계신 여러분들 건강하셔야겠어요. 제가 목이 아파도 건강하셔야겠으니까 지금부터 가수가 나오네. 비록 각설이 옷을 입었지만 예, 빼곡고 치럽다 보니까 크지 못한 금주 가수 품바님이 나오십니다. 아직 새내기네. 여러분들 맞는 관심 주고 박수 좀 많이 주면은 어린 우리 또 품바님이 열심히 합니다. 알았죠? 여기 계신 여러분들 항상 이 모습 이대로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라면서 지금까지 각설이 형이었습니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